갑작스럽게 꺼가지고요. 켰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끝났듯이 영원할 것 같은 이 짙은 어둠도 언젠간 그렇게 끝난다. 얼마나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스티커 감사드립니다.
아파야 끝이 날까. 얼마나 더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울어야 내가 다시 웃을 수 있을까.
아, 여러분들 왜 그러시나요? 아, 왜 하트를 치세요? 아, 열다섯 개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간다. 이 고통은 분명히
아, 얘들아, 진짜 이거 간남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냐. 와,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명히 끝난다. 내 자신을 달래며 오늘도 하루하루 버티며 꿈꾼다. 이별의 끝을 그 믿음이 없인 버틸 수 없어.
하트 하지 마세요. 오글거리니까.
Yeah. 그 희망이 없었으면 난
아, 하지 마세요.
벌써 쓰러졌을 거야. 무너져.
야, 오늘 만국의 소신형님, 윤마님 팬 맞아, 진짜? 아, 한 개 감사드립니다. 와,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오늘 시청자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아, 아리 팬이라고요? 아, 아, 윤마 스님님이었어요? 아, 그랬었구나. 아, 아, 몰, 몰랐어요. 아이디가 달라가지고. <clears throat> 아까 전에 막 천국에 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별풍선 쏘신 형님들 죄송합니다. 제가 컨텐츠 중에는 거의 별풍선은 아니거예요. 웬만하면. 흐름 끊치기 때문에. 아이고, 하트 그만해라, 제발.
아, 저 별풍 랭킹 육 위라고요? 이번 달 시월 달? 이번에 뭐 열심히 방송했으니까 그 정도는 뭐 받아야죠. 한 개 감사드립니다. 한 개 고맙습니다. 아니, 강의 존나 못했다고 말들 많던데. 말 존나 못했다고. 아, 나왔죠요 형님 백구 개 별풍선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나왔죠요 형님 백구 개 감사드립니다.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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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아, 목이 쉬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와, 우리 너구리 형님께서 백한 개 별풍선 정말 감사드립니다. 백한 개 감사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국민 형님한테 너무 좀 감사하네요. 갑자기 오늘 뭐 갑작스럽게 만들어진 컨텐츠인데 이렇게 좀 이제 좋게 좋은 컨텐츠 오늘 또 시키면 한다 강의 좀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삼이가 존나 웃겼지. 걔가 좀 어리버리해가지고 걔가 좀 캐릭터가 좋아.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 한 개 또 감사드립니다. 한 개 또 철구형 토닝 감사드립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도 어, 안 쉴 것 같아요. 그냥 컨텐츠 하려고요. 한 개 한 개 고맙습니다. 어, 맞아. 내 방송 아이폰 알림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들 힘낸 향기 감사합니다. 와, 우리 피존 형님께서 필존 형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백 개. 좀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뭐 원래 이만짜리 컨텐츠였는데 야, 이 병신 새끼야. 이삼이 나오기도 전에 이만 명 넘었어. 제발 날 좀 좀 하지 마세요. 저런 새끼들 때문에 이제 어? 비제이 팬들이 욕을 듣는 겁니다. 적당히들 좀 나대세요. 한 개 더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베요. 아, 자몽형님께서 백구 개 또 감사드립니다. 자몽형님 오셨네요. 아, 자몽형님 감사드립니다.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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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백구 개 감사드립니다. 저 내일 모르겠어요. 내일도 컨텐츠 있긴 한데, 어, 일단 몇 시에 켤 줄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 오늘 피곤해가지고. 아이고, 철구 요요 형님도 백 개 감사드립니다. 강의 잘 들었다고 감사드립니다. 와, 우리 제리뽀님도 아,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 희망 하나로 난 버틴 거야.
아, 고맙습니다. 한 개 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만국에 오늘 싸, 쏘셨는데 제대로 또 언급도 못 해드리고 그래가지고 일단 정말 죄송해요. 한 개 더 감사합니다. 노가리 좀 갈게요, 여러분들. 컨텐츠 다음에 노가, 노가리니까.
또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철구는 대상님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여승고수장 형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여승고수장님 칠칠칠 개 별풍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여순이 고순장 형님께서 칠백칠십칠 개 따뜻한 별풍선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내 자신을 달래며
와!
꿈꾼다 이별의 끝을,
와, 오늘 만국의 주인공.
이별의
아, 우리 만국의 주인공 이국어 스님 형님께서 오셨습니다. 아, 이국어 스님 형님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언급도 제대로 못해드리고 만국에나 쏘셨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아, 형님 혹시 원하시는 거 있나요, 형님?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진짜 저 형님. 아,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아, 고매하셨구나. 알이 열혈이다. 아, 그래요? 와, 대세는 태자 형님께서 오백 개 별풍선. 아, 고맙습니다. 아, 저 몰랐어요. 아, 아리님 열혈이셨구나. 아, 형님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태자 형님도 오백 개 별풍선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우리 반달량 사랑해님 백한 개 감사드립니다. 반달량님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스님 형님. 우리 그 다음에 어 대세는 태자 형님, 아, 그리고 반달량 사랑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이, 뭘 누구 팬이면 어쩌고 뭐 그게 뭐가 중요해요. 중요한 거는 내 방송에 별풍선을 쐈다는 게 그게 중요한 거지. 뭐가 중요합니까 그게. 아니요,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내일 컨텐츠를 짜놓은 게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소소하게 좀 이제 노가리 좀 덜고 그렇게 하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 화요일부터는 방송 못해요. 화요일부터는 방송 못하고 수요일날은 방송하고요. 목금은 제가 아마 방송을 야방으로 좀 킬 것 같습니다. 제가 간 다음에 여행 가는 게 아니라 다들 아시잖아요. 저 사 일 동안 이제 전국 돌아다녀야 됩니다. 전주, 그 다음에 부산, 서울, 어, 충북. 아, 우리 군모 형님, 아, 삼삼칠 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크, 오늘 군모 형님 때문에, 아, 컨텐츠 너무 흥했네요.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고맙습니다. 게임 방송 하자고? 한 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오늘 부산 갔으면 좆될 뻔했어요, 진짜로. 음, 부산 갔으면 좆될 뻔했어요. 어... 와, 나 진짜 좆됐다. 근데 간담회 때 어떡하죠? 이십 분간 강의해야 되는데. 오늘처럼 하면 개망신인데, 이거. 한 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도 제가 좀 떨려가지고 비제이들이 뭐 다섯 명, 여섯 명이면 모르겠지만 막 열 명 이상 왔어요. 그리고 성은이 그냥 보낸 게 좀 미안하네. 아이고. 어, 맞아. 피피티 나오는 거대로 이제 말을 해야겠어요. 피피티 이제 뭐 피피티랑 저는 상관없는 말만 씹으리니까. 와, 우리 자몽 누님께서, 와, 우리 자몽 누님 육백육십육 개 별풍선 감사드립니다, 누님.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님. 육백육십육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자몽님. 자몽 누님 고맙습니다. 육백육십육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몽님도 오시지. 아, 백구 개 또 자몽님 감사합니다. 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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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 제가 목이 많이 쉬어가지고 좀 양해를 좀 해주세요. 강연 깔끔하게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얘들아, 나 일단은 한 개 감사드리고요. 저 내일은 점심방송 없고 저녁에 방송 킬게요. 잠도 제대로 못 잤고 오늘 같은 경우는 꿀잠 진짜 한 열다섯 시간 자야겠습니다. 아, 진짜 나 요 근래 잠을 많이 못 잤어요. 너무 열심히 방송해가지고. 그건 뭐 인정하는 부분이시죠.
잠을 제대로 못 잤다 진짜. 밤샘, 엊그제는 밤샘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막 연지 놀아주고. 와, 우리 입국커 스님 형님께서 철국에 족국에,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오늘 진짜 너무 많이 쏘시는데, 아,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입국커 스님 형님, 아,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입국커 스님 형님 고맙습니다. 철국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이고야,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국거 스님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존나 형님 진짜 개큰 손이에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이존사 형님 오셨다고요? 열흘 컷 알려달라고요? 에이, 저 형님 열흘 다 치려면 진짜 많이 남았을걸요? 잠시만 내가 봐드릴게요. 저 형님 몇 개 썼는지. 어, 스님 형님. 제가 그때 공개하지 않았나요? 지금 이국어 스님 형님께서 삼만 팔천칠백육십칠 개를 샀어요. 근데 제 열흘 것은 어, 어, 육만 개예요. 육만 개. 아직 한참 남았어요. 육만 개. 딱 육만 개예요. 딱 정확하게 육만 개. 뭐 한 개 더 오차범위 없이. 아예 눈이 부캐가, 와, 도가리 형님께서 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나이스입니다 형님. 우리 도가리 형님 백 점 만점에 백 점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어, 모르겠어요. 그 간담회 하는 거는 방송을 킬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센터면 한참 남았지. 아마 비제이들 다 킬걸요? 저 빼고. 오늘 방송 몇 시까지 하냐고요? 이 점 사 형님? 뭐 저 모르겠어요. 저 그만하고 끝내야죠. 저 오늘 피곤해가지고. 용래야, 너 용래한테 진짜 화났어? 화났다고요? 저 화 안 났어요. 내가 뭐 주작으로 빡친 거는 있어도 방송 중에 제가 화를 왜 내겠습니까? 아이고, 스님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아, 만국의 주인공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야, 오늘 족구형 이사도 왔어요. 우리 매니저. 얼굴은 안 나왔는데. 아, 고맙습니다 스님님. 게임 방송? 뭔 소리야.
오늘은 좀 빨리 자야죠. 저 오늘도 컨텐츠 그래도 좀 했고, 너무 또 길게 끄면 저 내일 또 방송 못해요. 저 오늘 진짜 농담 까는 게 아니라 진짜 다섯 시간인가? 여섯 시간 잤는데. 담배 안, 안 핀다고 했다고요? 저? 오늘 지났잖아. 어제 미션이었잖아요. 지혜서프 방송 홍보 좀 해줘. 그거, 아, 맞다. 아, 좆됐네. 나 그거 같이 나가줘야 되는데. 아이, 그래도 제 와이프가 나가는 제가 옆에 있어줘야지. 한 개 감사드립니다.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만, 지금, 아, 나는 측정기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백 개. 아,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 우리 또 한 개 팬클럽 가입 흑누나님 감사드리고요. 나는 측정기님 백 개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게임하자고 그러시는데, 저도 좀 자야죠. 진짜 이거 피곤해가지고. 또 내일 또, 아, 와, 여승고수장 형님. 이산상계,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여승고수장님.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용리형 창현차 쌈장 말렸다고? 쌈장대전 투 나오고 있어요. 한 개 고맙습니다. 아니, 요순이랑 이제 아니는 적당선을 몰라요. 치고 빠지는 거를 몰라. 철구꼬치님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됐어요? 창현 형님 뭐 화났어요? 화났습니까? 아니 뭐 적당히 할 줄 알아야지. 뭐 어떻게 됐는데요? 열여덟 개 감사드립니다. 창현 형 이제 존나 빡칠걸? 창현 형 그때도 존나 빡쳤었는데.
방송 중에 이제 표정 관리를 해서 그렇지. 와, 우리 철구 마빡 형님께서 백 개 고맙습니다. 마빡 감사드립니다. 백 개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전화 안 해도 돼, 이 새끼들아. 왠 줄 아세요? 다 자연형 방풀하고 있겠지. 어? 자연형이 설마 지금 시간에 자는 것도 아니고. 전화 안 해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음. 강의 부작용. 근데 제대로 이제 강의를 써먹, 써먹구만요. 예? 이렇게 이제 민심이 안 좋아지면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다음 방송 때 욕하러 들어가거든요. 음? 강의를 아주 잘 배웠어. 음. 이렇게 수, 스토리텔링이 되는 거죠. 내 차의 발음은 바로 기싸대기입니다. 제 차는 못 건드려요. 안 그래도 저 세차 같은 거 잘 안 하는데. 너희 거들 개빡쳤다고요? 진짜 만약에 내 차에 바른다. 저 그냥 때려 죽입니다. 진짜예요. 저 진짜 진지 빨고 존나 쌍욕 할 거예요. 제 차에 못 발라요. 그리고 내 차는 찾기가 힘든 게 엑슬루타워 아파트에 있어가지고 어느 게 내 차인지 잘 모를걸요. 한 개 팬그럽까지 감사합니다. 음. 지랄하지 마. 아, 여행형님 미안해요. 진짜 이거는 제가 뭐 구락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체력이 안 돼가지고 뭐 게임 방송이나 이런 거는 제대로 못하겠어요. 포레버 러브님 중개반 스티커 감사합니다. 철구야 하나만 묻자. 팬을 위한 비제이냐 아프리카 일을 하는 직원이냐. 부쩍 아프리카 직원 돼가는 것 같아서 보기 불편하다. 내가 괜히 품을 쏜 것 같냐? 일단 몇 개 쌌는지 신상 털게요. 잠시만요. 자, 몇 개 쌌는지 자부심 개쩌는데 두 개 쌌네. 이 개쓰레기 같은 새끼야. 어? 아, 우리 족구 마빡형님께서 백 개 감사드립니다. 아, 백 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철구 마빡 형님 또 백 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성은 그냥 집 보냈어요.
태일이랑요? 태일이랑 친하죠. 한 개, 한 개, 한 개 정말 와, 별풍이 내렸다니 감사드립니다. 의빈이님 한 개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들 힘내니 한 개 감사드립니다. 의빈이님 또 한 개 감사드립니다. 지방 내려오면 일반인 그거 신청을 한 사람만 강의 들을 수 있을걸요? 그 간담회 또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서울 쪽은 그거 꽉 찼어요 지금. 삼백 명 정도 온다 그러던데. 좆됐습니다. 아, 말왕 서산의 완님께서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지금 서울 쪽 간담회가 신청을 해도 꽉 차가지고 지금 삼백 명 정도. 예, 비제이만 삼백 명. 그, 거기서 뭐 매니저들도 있겠죠. 삼백 명. 아, 좆됐어요. 와, 우리 철구 맞박 형님께서 삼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와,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철구 맞박님. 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철구요, 철구 맞박 형님 오늘 진짜 많이 쏘시는데. 아, 좋은 방송으로 보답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개 또 감사드리고요. 저 먹방은 못하고요. 저 이제 여러분들 제가 갑자기, 갑작스럽게 켜가지고 제가 지금 킨 거고요. 일단은 내일 컨텐츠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리자면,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뭔지는 안 말할게요. 내일 그냥 바로 그냥 킬 거기 때문에. 그런 줄 아시고 내일 저녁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잡고 해라 그러는데, 아유, 뭔 스타를 해요 지금. 피곤해 뒤지겠는데 새끼들아. 음, 세 시까지 수고만 고. 아, 우리 호수칸이 이십 개 감사드립니다. 창은 개빡쳤다고? 얘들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나 지금 솔직히 졸리고 더 이상 못할 것 같아요. 방송을 해봤자 뭐 이렇게 노가리 까면서 하는 건데, 난 저 좀 쉬고 쉬고 내일 올게요. 내일 좀 일찍 자고 오늘은 꿀잠 좀 자고 일단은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응? 내일 올게요. 음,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저 내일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와, 우리 벚꽃님께서 삼삼칠 개 응원풍. 아, 고맙습니다. 우리 벚꽃님. 아, 벚꽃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벚꽃님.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삼삼칠 개. 자, 여러분들 저 방종할 테니까 차인형님 방이나 우리 지혜방으로 가주세요. 차인형님 방이나 지나, 지혜방. 안녕, 여러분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와, 우리 여승고수장님 뽀뽀뽀 쪽쪽쪽게. 아, 여승고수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뿌뿌뿌. 아, 감사드립니다. 여승고수장님 고맙습니다. 삼삼삼 개. 감사합니다. 뭐, 창현형님 방이나 지혜방으로 가주세요. 안녕.
잊은 듯이
저 어차피 지혜방에, 집에 들어가면 지혜방에 잠시 뭐 튀어나오던가 할 거예요.
듯이 마음 잔잔.